한 바퀴 천천히 서면서
존경하는 화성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중앙유세본부 본부장 이화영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이곳 화성시 갑 송옥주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여러분. 송옥주 후보는 우리 더불어민주당 당직자로서 20년 이상 우리 당의 동지로서 또 국회의원으로서 놀랄만한 능력을 발휘했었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는 재선 국회의원이신 송옥주 의원님과 함께 송옥주 의원의 당선과 화성시의 발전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을 화성인 시민 여러분에게 약속드립니다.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송옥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향남 지역 좀 더 발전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주민들이 좀 더 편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신안산선 향남과 남양까지 반드시 연장하겠습니다. 좋습니까? 예. 그리고 향남에 우리 의료병원이 없습니다. 공공의료원을 반드시 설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 저희 어르신과 그리고 아이들과 어머니들이 쉽게 생활할 수 있는 문화시설이나 체육시설, 복지시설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런 분들도 힘있는 집권여당의 후보가 당선돼야지만 가능합니다. 재선시켜서 팍팍 써먹으십시오. 그러실 겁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의 공천관리위원장입니다. 253개 전국 선거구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가장 자신있게 저 민주당의 공천관리위원장이 유권자들에게 이 후보면은 당당하게 찍어달라고 우리가 부탁할 수 있겠다 하고 내세운 첫 번째 후보가 바로 화성의 송옥주 후보입니다. 우리 화성의 발전 신안선 안산선 연장 집권여당 국회의원으로서 송옥주 의원이 열심히 할 것입니다. 우리 경기도가 뒷받침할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이 뒷받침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화성시민 여러분, 지금까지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송옥주 후보 중앙당 지원 유세단입니다.
체육센터 수영장 건립을 위해서 이미 50억 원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하는 기호 1번 송옥주 화성 발전을 위해.